자, 오늘 또 촬영을 왔습니다. 일단 오늘 촬영 준비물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이 들어가기 전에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일단 제가 온 곳이 좀 대형 땡권이거든요. 그래서 좀 절, 절벽이라 할까요? 직벽 같은 데도 많이 걸어 다녀야 되고 급심 지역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게 너무 과하다 싶을 수 있긴 한데, 저 라이프 자켓, 근데 원래 허리로 된 게 있거든요. 이렇게 크지 않고, 이거 원래 보팅용인데 제가 허리로 된 라이프 자켓을 잊어버려 가지고 지금 이걸로 지금 어쩔 수 없이 달고 다니고 있긴 합니다. 이렇게 가스를 잘 채운 상태로 일단 먼저 첫 번째 구명조끼 라이프 자켓. 이게 왜냐면 제가 진짜 몇 번 떨어져 봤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 없었으면 좀 위험할 정도로 이게 물에 떨어졌었을 때 온 무게까지 생각하면 생각보다 수영해서 나오기가 쉽지가 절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라이프 자켓 하나 챙겼고요. 찐득이 퇴치제, 그리고 모기 이런 게 좀 기피제거든요. 이게 정말 제 찐득이도 많이 물려보고 제가 다 겪어봐서 말씀드리자면 이거 정말 필수입니다. 그리고 막 그 눈깔파리라고, 눈알파리? 검정색 조그마한 파리 있잖아요. 눈앞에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것도 좀 예방할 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런 더위가 심한 무더운 상황 속에서는 휴식이 뭐 좋긴 하지만 낚시를 해야 된다면 이런 이온 음료를 항상 챙겨 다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준비물은 이렇게 갖춰졌고요. 그리고 필드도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어떤 모습 보여드릴지 기대해 주십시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딱 이쪽쯤인데 여기가 지금 저쪽이 대략 수심이 한 이, 삼 미터 정도 돼 보이고, 앞에 딱 채널 라인하고 형성된 돌바닥 브레이크 라인이 있는 곳인데, 자, 그럼 일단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 필드는 한 대형 댐에 나와 있습니다. 대형 댐에 나와 있고, 최근에 내린 큰 장맛비로 인해서 수위가 대략 일 점 오 미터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급격한 수위의 변화, 그리고 이런 오름 수위 찬스에 자, 배스들을 어떻게 공략해 나오고 잡아가는지 오늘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나와 있는 이 시간대 그리고 이 타이밍은 배스들이 피딩 타임이 끝난 시간입니다. 보통은 이제 한여름이라고 한다면 뭐 새벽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부터 시작해서 한 일곱 시 정도까지 아침 피딩 무드가 시작이 되는데 그 타이밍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배스들이 이런 골창 끝까지 올라와서 먹이 활동을 하다가 휴식하러 빠지는 구간을 오늘 공략하러 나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메인이, 메인이 될 채비는 바로 프리리그를 사용, 사용을 해보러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이런 블루길 형태의 soft plastic bait 그리고 프리 rig 조합으로 좀 피딩 무드가 끝난 이 차 브레이크 혹은 삼 차 브레이크 라인에 나 빠져있는 그런 배스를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공략하고자 하는 구간이 이 조그만한 골창의 채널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저쪽 방향으로 꺾여 나가거든요. 이렇게 꺾여 나가면서 이렇게 수심이 깊어지는 구간이 있고 그 구간에 돌담같이 돌이 따다다닥 쌓여 있습니다. 그곳 수심이 대략 이에서 삼 미터 정도 됩니다. 원래 기존에 거의 바닥까지 그 브레이크 라인이 육안으로 보였었거든요. 엊그저께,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하지만 비가 갑자기 확 내려서 지금 그 부분이 이에서 삼 미터로 잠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제 지금 타이밍에 어느 정도 배스를 만날 수 있는 높은 확률을 가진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다시피 저렇게 메인 골창 안에서 피딩 빠바바바 끝내고 애들이 멀리 안 도망갑니다. 보통 저런 데 다시 돌아가서 어떻게 보면 배가 부른 상태로 저쪽에 숨어 있는 거거든요. 이제 피딩 타임에 있는 배스를 비교적 잡기는 쉽지만 어떻게 보면 모든 시간에 모든 낚시할 때 피딩 타임에 맞춰서 낚시를 하기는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좀 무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이런 타이밍에 배스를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조금이나마 이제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고요. 아무래도 좀 배가 부른 휴식을 하고 있는 배스를 공략하기 위해서 선택한 채비도 프리 리그입니다. 그래서 는 저쪽에 바닥 지형을 손끝으로 딱딱딱 익혀가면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왔다. 사이즈는 작은 것 같은데. 그렇지. 나이스. 아, 역시 그쪽에 있었구만. 와, 왜 이렇게 매가리 없이 나와? 놀랐니? 라라, 나이스. 그러면 후. 자, 아쿠아게 프리 리그에 나온 멋있는 배스입니다. 하, 저쪽 브레이크 라인에 배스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천천히 바닥을 폴링 시켜주자 바로 투둑 하고 먹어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공략을 하고 계속 바닥을 읽다가, 자, 지도상과 같이 실제로 이 바닥층에 그렇다면 한번 루어가 툭 떨어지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부분은 보통 바이트 찬스가 이어질 굉장히 좋은 포인트에 루어가 떨어졌다는 증거라고 생각을, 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대략 제가 정면에 이십에서 삼십 미터 정도 캐스팅을 한 다음에 오에서 육 미터 정도 끌고 오다 보면 돌이 살짝살짝 느껴지기 시작하고요. 이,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돌이 좀 강하게 느껴지고요. 그 부분에서 이쯤에서 한번 루어 툭 떨어집니다. 대략 브레이크 라인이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툭툭 떨어지는 구간이 있는데 지금도 꽤나 루어 높은 데서 떨어졌거든요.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slackline의 양을 좀 주의 깊게 보면 알아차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보통 높은 데서 루어가 떨어질 때는 그만큼의 운동 에너지가 플러스 알파가 되기 때문에 slackline의 양이 보통보다 많아집니다. 이제 많아진 양만큼 루어가 높은 데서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간단하, 정말 간단한데요. 지금 저쪽도 그런 구간이 있네요. 그럼 제가 지금 지도상으로 보고 들어왔던 그 브레이크 라인 그리고 drop off 플러스 hard bottom이 저쪽 구간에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쪽 구간을 한번 타이트하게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거기 있었구만. 아, 힘을 엄청 써주네, 쪼꼬미가. 샤. 나이스. 샤. 또 사이즈는 작지만 제가 워낙 제가 생각한 지형 그리고 그런 베이트 피시가 있는 조건에서 이렇게 또 배스가 나왔습니다. 자, 아쿠아길입니다. 후. 자, 제가 그 많은 프리리그 웜즈, 웜들 중에서 지금 제가 선택, 선택한 루어는 블루길 타입입니다. 좀 플랫하고 넙대대한 그런 웜을 사용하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어, 배스들이 보통은 사이치라든지 조그마한 빙어같이 얇고 가느다란 베이트 피시를 저런 골창 끝까지 막 집어넣고 먹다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베이트 피시가 아니라 자기 쉬-, 어느 정도 편한 곳으로 이동을 해서 휴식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는 보통 뭐 빠르게 지나다니는 사이치라든지 얇고 가느다란 베이트 피시 형태보다는 배스들이 비교적 와서 편하게 공격할 수 있는 비교적 움직임이 둔한 블루길 타입의 웜을 사용한 이유가 그게 첫 번째고요. 아, 그래서 배스들이 비교적 바이트를 좀 쉽게 해주지 않을까, 배부른 상태라도 앞에서 좀 느릿느릿 헤엄치는, 헤엄치는 블루길이 있다면 배스들이 좀 쉽게 반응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웜에, 웜이 이제 물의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데서 drop-off 같은 데서 폴링이 될 때 sinker와 웜의 분리되는 길이가 깁니다. 일반적인 스트레이트 타입보다는 이 정도 더 긴데, 왜냐하면 이 배 쪽 부분이 물을 비-, 밀어내면서 저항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sinker와 웜이 바닥 거리가 꽤나 길고, 그래서 웜의 자유낙하가 되는 그 폴링 시간이 깁니다. 제가 그렇게 선택한 이유가 어, 배스들이 저렇게 브레이크 라인에 숨어있는 상태이긴 해도 막 한겨울같이 막 바닥을 무조건 쳐다보고 있는 상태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배스들이 좀 어느 정도 중층, 중층을 의식하거나 저런 브레이크 라인에 떠 있을 경우에도 웜이 최대한 바닥에 바로 가라앉아 버리는 게 아니라 sinker와 웜의 유격이 어느 정도 있고 폴링이 천천히 됨으로써 그 중층에 있는 배스들한테도 어느 정도 눈에 배스들한테 루어를 노출시킬 수 있는 시간이 좀 길어질 거라고 판단이 들어서 이런 두 가지 이유에서 블루길 타입의 웜을 사용했습니다. 자, 이제 또 포인트를 이동해 왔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앞쪽에 채널이 지나면서 사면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 막 저런 골창 깊숙이에 마찬가지로 또 피딩 무드인 배스가 보이질 않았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런 사면 같은 데 머물러서 먹이활동하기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일단 이곳에 다시 찾아와 봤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프리 리그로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지도상을 보면 이쪽 앞에 채널이 지난단 말이죠. 지금 물속에 육, 육초랑 그리고 잔자갈 그리고 중간중간 수심이 툭툭 살짝 변하는 구간 다 섞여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프리 리그 낚시하기 유리한 조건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런 육초 사이사이에 숨어있는 베이트 피시, 그리고 또 그 베이트 피시를 먹으러 올라오는 저런 지금 블루길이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블루길 또 먹기 위해서도 올라오는 배스부터 해서 굉장히 배스들이 저런 메인 채널 브레이크 라인에 따라서 먹었다가 돌아갔다, 먹었다 돌아갔다 하기 딱 좋은 적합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여기 실제로 낚시해보면 막 대단한 돌이 있고 뭐 대단한 drop-off가 있는 건 아닙니다. 막 수심이 막 일, 이 미터 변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많아야 뭐 진짜 많아야 일 미터 정도 툭 떨어지는 구간이 단데, 하지만 이런 바닥 지형이 다양한 요소들을 조-, 종합해 본다면 여기도 굉장히 훌륭한 포인트가 되어줄 것 같습니다.
배스구나. 가져가네. 엄청 예민하게 먹었는데 엄청 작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사이즈가 나쁘지 않나? 아, 아, 빠졌어. 아니다. 저기 있다. 우와, 와, 힘을 왜 이렇게, 와, 힘을 왜 이렇게 써. 그렇게 크진 않은데. 후, 나이스. 자, 와우. 그렇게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이제 공략하고자 하는 이 채널이 흐르는 이 사면 그쪽에 이렇게 붙어 있었네요. 자, 프리리그에 나와준 멋있는 배스입니다. 자, 자, 이번엔 나가는 길에 이제 좀 골창 좀 깊숙이 해서 먹이활동을 할 만한 그런 배스들을 생각해 가면서 no sinker rig으로 바꿔봤습니다. 공략법은 저런 부유물 앞에 배스를 보고 놀라 도, 도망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육초 사이사이를, 그리고 저런 부유물 사이사이를. 아, 먹었구나. 으쌰. 아, 여기 애들은 왜 이렇게 힘이 좋아. 후. 자, 이번에는 이런 사면에 따라서 배스들이 먹이 활동을 할 것 같아서 이런 골창 끝까지 들어와 봤는데요. 그래서 no sinker rig로 좀 이번에 좀 천천히 가라앉혀서 바닥에 있는다기보다 좀 빠르게 도망치는 블루길 형태의 액션을 주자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어마어마한 모기랑 벌레 떼들이 해가 살짝 지자마자 저를 엄청 공격해 돼가지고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운이 좋게도 제가 생각한 바닥 지형과 이제 그런 structure에서 배스를 나와줘서 큰 배스는 아니었지만 작은 배스를 좀 재밌게 생각한 대로 잡을 수 있었, 있었던, 많이 배웠었, 많이 배울 수 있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 또 다음에 또 멋있는 영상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